Um, within the economic categories, should we, uh, what, what are the right skills and backgrounds that
최근 들어 캐나다 이민부 제이슨 케니 장관의 이민 정책 발표가 거의 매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티비 스타보다 더 많이 등장하면서 새로운 정책들이 이민 적체를 해소하고 캐나다 경제에 도움을 주는 정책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Challenge we're going to have in the mid to long range is a shortage of skilled workers. The highest levels of immigration in Canadian history. We, we as a government over the past five years have well.
최근 발표된 이민 정책을 정리해봤습니다.
and that will be coming up in a couple of weeks' time. So.
Academic initiative was initiated for and get access to higher education, the students to go out into the community and learn about the community and observe, but really guide them through so that at the end of their process, they apply and they
먼저 캐나다 경험 이민 제도를 통한 영주권 취득자가 만 명을 넘어서면서 앞으로도 우수 인재 확보를 위한 이민 문호 확대를 약속했습니다. 캐나다의 경제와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과학, 엔지니어링, 수학, 기술 분야 등 캐나다 대학의 박사학위 과정을 밟고 있거나 박사학위를 취득한 유학생을 대상으로 오 일부터 연간 천 명의 이민자를 연방 전문 인력 이민을 통해 수용할 방침입니다.
see themselves as college or university students. Ready to learn and ready to take advantage of our help.
또한 제이슨 케니 이민장관은 과거 사만 칠천 명에서 사만 칠천사백 명 수준이었던 전문 인력 이민 제도의 수용 인원을 내년에는 오만 오천 명에서 오만 칠천 명으로 만 명이 더 확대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They would come meet you every week and go over the news. And also, how would we relate this to the, but it's not like we're there two years, which is really nice feeling so close mates.
현재 해외에서의 전문 인력 신청 한도가 만 명으로 제한돼 있으므로 만 명을 더 수용한다는 내용은 캐나다에서 현재 근무하고 있는 취업 비자자들에게 유리한 정책 변경이 되겠습니다만 증가된 만 명에 대한 반대급부로 입주가정부와 동반가족, 난민 부문에서 인원이 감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슨 케니 장관은 사 일 이천십이 년 연간 부모 초청 인원을 만 오천오백 명에서 이만 오천 명으로 확대하는 대신 이민 적체 현상을 해소하기 위해 오 일부터 이 년간 신규 부모 초청 이민 신청을 중단키로 했습니다. 대신 부모나 조부모에게는 비자 신청한 지 팔 주 만에 받을 수 있는 십 년짜리 슈퍼비자를 십이월 일일부터 발급해 이 년간 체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현재 십팔만 명에 이르는 초청이민 적체는 칠, 팔 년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이민의 큰 방향은 유학생이나 현지에서 취업비자로 근무하시는 분이 자연스럽게 영주권을 취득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캐나다 이민을 계획하시는 분은 이 점을 유의하셔서 잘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연간 이십오만 오천 명의 이민자를 받아들이는 이민부의 큰 목표에는 변동이 없지만 어느 한 부문의 한도 확대는 다른 부문의 축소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번 경우에도 비교적 여론의 비난이 적을 것으로 보이는 입주 가정부와 난민 부문의 한도를 축소했습니다.
There was a college freshman seminar course that was being offered, and about twelve freshmen were able
최근 발표되고 있는 캐나다 이민 정책은 캐나다 경제와 직결해 젊고 유명한 인재를 받아들여 빠르게 캐나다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이민자를 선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How to write really effective personal statement so that they hear when they're actually applying to college.
새로운 정책들이 심한 적체 현상을 해소하고 캐나다 경제에 큰 도움을 줄 수 있기를 바라지만 반면에 새 정책으로 인해 큰 불이익을 받거나 이민을 포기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